네, 안녕하십니까. 다음 주 관심 종목입니다. 제 매매 전략과 시나리오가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시청하시는 분의 성향과 원칙에 부합할 때만 원칙 매매로 대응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먼저 나인테크입니다. 나인테크는 제가 유일하게 보유 중인 종목이고 보유 중인 종목임을 미리 말씀드리고 오해 없도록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나인테크는 LG엔솔 상장 수혜주죠. 자, 수혜주인데 보면 분봉으로 먼저 보면, 자, 이날 그 전날 목요일에 삼십 분 만에 상한가로 돌입했습니다. 삼십 분 만에 상한가로 돌입했기 때문에 시초가 베팅을 할 수가 있었는데, 보면 시초가가 상한가, 그 전에 상한가가 삼십 분 만에 돌입이 되었, 어, 안착이 되었는데 시초가 사 퍼센트 떴, 떴죠. 그러면 상당히 기회라고 저는 봤습니다. 기회라고 보고 시초가 베팅을 했는데, 자, 베팅을 했는데 별거 없이 그냥 이렇게 횡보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자, 한 아홉 번에 걸쳐서 매매를 진행했는데 아마 나인테크라서 아홉 번 정도 보고 결과를 보고, 보고 나니까 한 아홉 번 매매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laughs> 그런 게 우연히 좀 나타났고, 자, 보면 나인테크가 앞전에 이 윗꼬리 한번 보겠습니다. 이 윗꼬리들을 이렇게 그어보고 이 아랫꼬리, 금요일에 아랫꼬리를 그어보면 이 사이의 물량을 이 상한가가 바로 돌파하지 못하고 이 사이의 물량을 매물을 받아낸 것을 볼 수 있죠. 이 거래대금이 이천오백억이 터졌습니다. 하루에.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받아냈다고 보고 계속해서 매매를 진-, 매수를 하였는데 일단은 월요일에 한번 지켜봐야 됩니다. LG엔솔 상장이 이십칠일이죠. 일월 이십칠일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제가 앞선 시나리오에서, 어, 두 가지 정도 시나리오가 나온다고 했죠. 이렇게 하락하고 이 장대 양봉의 절반값까지 하락하고 오일선을 기다리면서 오일선을 맞으면 상승, 이 반등을 할 수 있다라는 관점과, 아니면 이런 종목은 한번 깃발을 세워두기 때문에 이 사이에서 움직이면서 이 오일선이나, 어, 좀 횡보를 하는 구간을 다지면서 이 상승, 장대 양봉의 종가를 깨지 않으면 상승할 것이라는 이런 시나리오 두 개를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엘지엔솔이 일월 이십칠일에 상장이기 때문에 이 장대 양봉의 절반값까지 내려오려면, 내려오면 시간이 소요되고 내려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상승 깃발량으로 이 종가, 상한가 종가를 지켜주는 선에서 횡보 정도, 횡보정, 횡보성 정도의 가격 조정만 뭐 하루 정도, 이틀, 하루 정도만 나오면 이 종목은 한번 이 매물을 받아냈기 때문에 분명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매매 원칙에 부합될 때는 한번 지켜보면서 대응을 해보시길 권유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모다이노칩. 모다이노칩은 자, 한번 거래량이 상당히 실렸습니다. 자, 월봉을 먼저 보시면 월봉 오늘 십오 거래일 만에 월봉상 지금 최대 거래량이 터졌죠. 십오 거래일 만에 이 정도라는 것은 삼십일 일, 삼십 일이 지나면 이 거래량은 능가하겠죠. 그렇다면 일월, 일월에 최대 거래량이 터졌다는 것입니다. 저점 부근에서, 저점 부근에서 최대 거래량이 터졌기 때문에 상승을 더 해주지 않을까라는 관점으로 보실 수가 있고, 자, 일봉의 흐름을 또 보시면 일봉의 흐름상 거래대금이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일월 십이일에 천팔백억이 터졌죠. 그전에도 한 구백육십억 정도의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돈이 들어왔습니다. 첫 돈이 들어오고 조정, 조정이 나오는데 거래가 죽었습니다. 그러면서 숨을 죽이고 있죠. 그렇다는 것은 이 오일선을 맞으면, 단기적으로 오일선을 맞으면 상승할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앞전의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전의 흐름을 보면 그 전고점 이 정도 있고, 더 앞전으로 보면 자, 중요한 이 시가 종가들이 이제, 어, 겹쳐져 있는 이런 부근, 이런 부근에서 한번 지지가 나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이 분홍색 선, 오일선이죠. 오일선까지 내려와서 지금 무조건 음봉으로 하락한다고 사면 안 됩니다. 떨어지는 칼날 때 사면 안 되고, 예를 들어서 이런 중요한 이평선이 있다던가 뭐 이런 장대 양봉의 이런 반값 정도의 반값 정도가 있다던가, 지금 주가적으로는 한 사천육백 원 정도로 보입니다. 그래서 보고 만약에 브레이크가 걸리는 그 캔들이 있을 겁니다. 뭐 이런 도지 캔들, 양봉 도지 캔들이라든지 이 조그만한 캔들들이 이제 횡보성으로 어, 이 정도 오일선을 받쳐주면서 횡보성으로 하루 이틀 정도 지켜주는 그 브레이크 캔들이 걸리는 걸 보고 떨어질 때 매수하는 것보단 브레이크 캔들이 걸리고 지지를 해주면서 상승이 나오는 그 시점에 사야 확률이 높은 것이지, 그냥 쭉쭉 떨어진다고 사면은 그냥 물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오일선 사천육백 원 라인에서 브레이크가 걸리는 그런 것을 보고 대응을 한다면 좋은 흐름 이어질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를 보면 지난 영상에 한번 언급드렸죠. 보면 신규 상장 이후 최대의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최대 거래량이 이렇게 퐁당퐁당 좋은 흐름으로 터져, 터지면서 지난 영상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백이십사 일, 일 년 동안의 장기 매물을 하루 이틀, 삼 일, 약 사 일, 삼 일 정도 테스트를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윗꼬리들로. 그래서 이 테스트를 해주면서 현재 오일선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 종목은 중요한 기준이 이, 이, 이 이 년선입니다. 사백사십팔 일선. 이 년선을 기준으로 손절 대응을 하셔야 되고, 만약 이까지 눌리면서 지지가 나온다면 이 종목은 매수 타이밍을 이 이 년선 라인인 현재 기준으로 삼천칠백오십 원 라인을 현재 기준으로 잘 지지를 해준다면 이 테스트를 강한 거래량으로 테스트를 해줬기 때문에 어, 이 좋은 흐름, 이 상승, 이제는 거래량이 터지기만 하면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 년 이평선 한 사천, 사천삼백 원 라인을 상단 매물 돌파하는 과정을 지켜보는 것을 권유를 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크라운해태홀딩스 보시면 이 종목은 일단 제가 나인테크를 설명드릴 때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 상한가가 아홉 시 이십칠 분, 아홉 시 이십칠 분 만에 이 하나의 삼십 분 봉으로 보겠습니다. 이 하나의 캔들만으로 상한가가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힘이 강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거래대금은 백팔십억 정도가 터졌습니다. 그렇게 많이 터진 것은 아니지만 이 분봉의 흐름상 아주 강한 그런 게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역시 마찬가지로 시초가가 과하게 오 퍼센트 이내로 뜬다면 한 시, 시가 베팅을 저는 노려볼 생각이고, 그게 원칙에 맞는 분들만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시가가 만약에 플러스 뭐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과도하게 뜬다면 이 종목은 쳐다보지는 않을 겁니다. 그 다음 로보티즈, 로보티즈와 로보로보가 있는데, 자 보시면 일단 강하게 상승한 종목이죠. 강하게 상승한 종목이 첫 조정, 자 오일선을 지금까지 깬 적이 없습니다. 오일선을, 이 분홍색 선을 깬 적이 한 번도 없죠. 없는데 오일선을 처음으로 깨고 지금 가, 어, 처음으로 깨고 이제 가격 그 이제 횡보, 횡보를 하고 있죠. 기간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생각이 안 나네요. 기간 조정을 주고 있는데 강하게 돈이 들어온 종목이 첫 조정 때는 이 이십일선에서 상당히 지지가 될 가능성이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십일선 전에 기간 조정을 주면서 지켜주고 있는데 이 종목이 횡보를 하면서 이십일선을 기다릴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떨어지면서 브레이크가 걸리는 그 시점 이십일선을 맞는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 왜냐하면 돈이 이렇게 많이 들어온 종목인데 첫 조정이 나왔죠. 그렇다면 이십일선 부근에서는 충분히 반등해줄 가능성이 높다. 삼 차 파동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냥 무조건 내려온다고 덜-, 덥석 잡기보다는 브레이크가 걸리고 이제 상승해주는 그 타이밍, 그런 것을 확인, 테스트를 확인한 후에 매매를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로보로보 마찬가지로 강한 상승이 나온 종목에서 첫 조정이 나왔죠. 첫 조정이 나오는데 이제 이십일선을 기다리던지 아니면 이제 가격 조정, 기간 조정을 하면서 어 이제 이 사이, 이 저가는 깨지 않던지, 아무튼 이 오일선을 처음으로 된 이 가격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 충분한 상승 파동이 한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로보티즈를 보면 첫 돈이 들어온 시점에서 제가 시가를 잡고 이렇게 피보나치를 한번 그어볼 수 있다고 했죠. 자, 이 피보나치에서 이제 황금비에서 오십 퍼센트 라인과 삼십팔 퍼센트 라인 이 사이에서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오십 퍼센트 라인 이만 육천 원 정도를 지켜, 저가, 이 저가 라인을 지켜준다면, 그 테스트를 한다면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로보도, 로보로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첫 돈이 들어온 이 시가를 기준으로 시가부터 이 시가부터 자, 고가까지, 고가 라인까지 한번 선을 그어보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 비율 그리고 삼십팔 퍼센트 비율에서 지금 현재 기간 조정, 조그마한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죠. 그래서 이 이십일선을 중요한 기점으로 한번 포인트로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한번 보셔야 되고, 현우산업, 현우산업은 일단 매매를 할지 안 할지는 제가 일단 모르겠는데 한번 볼 수, 유심하, 유심, 유의하게 볼 수 있는 부분이 거래 대금이 크게 터졌습니다. 월봉상 보시면, 월봉상 보시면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죠. 십오 일, 십오 일 거래일 만에 아주 강한 거래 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삼십 일이 지난다면 이 거래량은 넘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물렸던 사람들의 매물을 장중에 신고가가 나왔기 때문에 역사상 최고가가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론상으로 뭐 탈출 못한 사람 빼고는 이론상으로 다 매물을 받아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봉의 흐름을 다시 보면 그 라인이 이 라인이죠. 이 라인 신고가를 형성했기 때문에 이 만약에 이 긴 윗꼬리가, 이 긴 윗꼬리가 이런 매물들을 다 잡아내고 벗겨주고 소화해준 것이라면 올라갈 것이고 추가적인 상승을 해줄 것이고, 아니면 그게 이게 뭐 물량을 이제, 이제 털어낸다, 세력들이 털어내는 것이라면 이제 하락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상승할 때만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락하면 이제는 물량 털어내는 것이기 때문에 상승할 때만 아, 이 종목은 매물을 다 한번 받아내줬구나, 이 윗꼬리에서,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애플카 관련주이기 때문에 이 동향을 한번 보려고 일단은 놔둬놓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인테크, 아까 말씀드린 이런 종목, 모다이노칩, 현대무벡스 다 거래량이 이렇게 받쳐주는 종목, 크라운해태홀딩스, 이 종목은 상한가 이런 종목을 매매하는 것은 단타를 하시는 분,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만 유효하지 이런 종목은 단타 하시는 분이 아니면 볼 종목은 아닙니다. 나인테크도 마찬가지죠. 로보티즈, 로보티즈는 이제 스윙으로 한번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이십일선 라인을 주시하고, 로보로보 또 마찬가지로 첫 상승이 났는데 첫 상승, 강한 거래 대금이 받쳐준 종목에서 첫 조정은 이 이십일선 부근에서는 강한 지지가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관점, 현우산업, 애플카관련주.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종목을 말씀을 드렸는데, 주식은 족집게처럼 적중하고 미적중하고 그런 토토 막 하는 그런 게임이 아니고 확률을 높이고 예측을 하면서 대응을 하는 영역이죠. 전략과 다르면 내 스스로가 틀렸다라는 것을 인정을 하고 또 다른 기회를 잡으면 됩니다. 삼성전자라는 시계를, 증시의 시계를 항상 동향을 살피시면서 다음 주도 안전한 매매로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